안녕하십니까. 제대로 배우는 색소폰 강사 송용재입니다. 자, 보통 많이들 뭐 또 물어보시는 게 마우스피스와 리드 또 구매 방법, 그리고 어떻게 또 해야 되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자, 우리가 뭐 색소폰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마우스피스와 네, 리드입니다. 그래서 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데, 또 음의 또 색깔을 또 음색을 나타내기도 하고, 뭐 피스마다 또 음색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 리드 같은 경우도 종류도 굉장히 많고, 피스도 마찬가지로 종류도 굉장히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죠. 그래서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싼 거라고 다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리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가장 많이 쓰는 뭐 반도린이나 아니면은 또 리코 뭐 이런 리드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내가 어떤 류의 음악을 하느냐, 어떤 것들을 뭐 재즈를 하느냐, 아니면은 내가 좀 클래식적인 이쁜 소리를 내길 원하느냐에 따라서 네, 피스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지게 됩니다. 어, 제가 쓰는 뭐 피스는 에스 구십 백팔십이라는 네, 반도린 제품의 반, 어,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뭐 이 피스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장 뭐 클래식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피스이기도 하고요. 가장 뭐 어떻게 보면 또 음색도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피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, 어, 뭐 가격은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정도면은 제가 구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게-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가격도 비싼데, 어, 또 플라스틱 피스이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. 뭐 물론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물에 또 이렇게 뭐 한다던가 그런 경우는 안 되겠지만, 그냥 물로 씻으면 씻거나 이렇게 하면 충분하게 또 되겠고요. 어, 피스 같은 경우는 또 쇠로 된 피스가 있죠. 뭐 예를 들면 오토링크라든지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또 쇠로 돼 있기 때문에, 어, 또 굉장히 또 거친 소리를 내는 네, 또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피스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피스가 내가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는 경우에, 자, 우선 첫 번째로 내가 내고 싶은 색소폰의 소리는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내가 거칠고 아주 막, 음, 재즈스럽고 약간 좀 그런 좀, 어, 음색을 원한다 그러면 뭐 그런 용도인 피스를 뭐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종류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그냥 아 이거 좋으니까 이걸 사봐야겠다가 아니라, 자, 악기를 가져가셔서 뭐 한번 불어보고, 한번 불어보고 이렇게 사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왜냐면 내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집에 와서 불어보니까 너무 안 맞는 겁니다. 그렇다고 거기서 또 환불하고 이렇게 하면 너무 절차 복잡하기 때문에 가서 아예 불어보고 그 다음에 많은 인터넷에 많은 사용자들의 후기도 한번 읽어보시고 사시는 게 또 좋겠고요. 또 아니면 선생님이나 아니면 색소폰에 대해서 좀 더 지식이 좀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 또 물어보고 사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피스와 리드는 어떻게 보면은 어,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도 하지만, 피스는 뭐 우리가 뭐 메탈 피스, 뭐 쇠로 된 피스나 이런 걸 쓰는데, 리드를 막 클래식 리드, 이렇게 클래식 리드처럼 아주 좀 뭐 결이 조금 좀 얇다든가 이런 뭐 부드러운 이런 리드를 쓰게 되면, 자, 뭐 내가 생각하던 그런 소리가 안 나겠죠. 자, 피스에 맞는 또 리드가 따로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 피스에는 어떤 리드가 어울리는지, 이 피스에는 어떤 리드가 어울리고 어떤 리드를 끼면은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, 어, 악기사에서 물어보면 충분하게 또 대답도 해주시고, 그리고 내가 맞는지 또 한번 불어보고, 그 다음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또 많이 보시면, 어, 인터넷에 뭐 말도 안 되는 글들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좋은 정보들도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피스나 리드에 대해서는, 어, 괜찮은 정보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악기를 튜닝을 한다든가, 악기 자체를 뭐 튜닝을 해서 뭐 다른 키를 단다든가 요런 거, 뭐 넥을, 넥 안쪽 부분을 뭐 사포로 밀어서 깎는다든가 납땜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사실 잘못된 정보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지만, 어, 뭐 피스와 리드 요런 것들은 뭐, 어, 많이 사용을 해본 사용 후기가 많기 때문에 괜찮은 정보도 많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마찬가지로, 어, 피스를 뭐 튜닝해서 여기를 사포로 얼-, 뭐 몇 미리를 밀어서 한다든지 그런 거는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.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이 가장 완전하고 가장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원래 사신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리드나 이 피스의 관리법은 어, 어떻게 보면은 간단합니다. 쇠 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메탈 피스 같은 경우에는, 어, 뭐 그냥 뭐 물로 한 번씩 씻어주고, 뭐 내가 불고 나서 아니면은 불기 전에 해서 뭐, 뭐 세균이나 이런 게 없도록 깨끗하게 또 씻어주시고 또 잘 건조시켜 주시면 녹, 녹이 쓴다던가 그런 경우도 또 방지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플라스틱 피스 같은 경우에는 떨어뜨리게 되면 뭐 쇠 피스도 마찬가지로 쇠 피스 같은 경우는 떨어뜨리면 찌그러지는 경우가 생기지만, 어, 이 플라스틱 피스 같은 경우는 떨어뜨리는 경우에 바닥에 깨지, 바닥에 떨어뜨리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 힘들겠죠. 버려야겠죠. 그냥 뭐 십몇만 원 주고 산 피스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떨어지, 떨어뜨리지 않도록 네, 굉장히 주의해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, 아, 이걸 소독해야겠구나. 네, 그래서 뜨거운 물에 뭐 장시간 냅두신 거나 그러면은 피스의 색깔이 바라게 되겠죠. 그리고 피스가 모양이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절대로 너무 뜨거운 물에다가 담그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그냥 미온수로 아니면 미지근한 물이나 아니면 찬물로 해서 네, 닦아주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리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리드도 어, 보통 관리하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. 뭐 특별하게 뭐 관리하는 건 없지만 사실 뭐 피스보다도 사실 가장 연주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받는 네, 중에 하나가 리드이기 때문에 리드는 어떻게 보면은 음, 어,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뭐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리드는 이렇게 뭐 일반 시중에서 뭐 흔히 살 수 있는 이런 홀 리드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리드가 이런 식으로 두 겹으로 돼 있어서 어, 이 피, 리드와 리드 사이로 어, 호흡을 집어넣어서 네, 떨림을 내는 네, 호-, 어, 겹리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색소폰은 이제 이런 싱글 홀 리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, 일반적으로 그냥 쉽게 네, 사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겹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리드 깎는 칼도 있고 뭐 있기 때문에 리드를 깎아 쓰기 때문에 굉장히 리드 가격도 비싸고 네, 굉장히 또 만들기도 힘들지만, 우리가 쓰는 이 색소폰 리드는 그냥 네, 사서 바로 껴서 가-, 바로 불 수 있기 때문에 네, 아주 편안하게 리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. 어, 제가 리드를 어, 관리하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어, 제가 이제 쓰는 이게 있는데, 이게 뭐냐면 리드 케이스입니다. 리드 케이스인데 어, 보통 리드를 어, 한 통을 사면 한 통을 사면 뭐 열 개가 들어있는 모델도 있고 다섯 개가 들어있는 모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리드를 사서 하-, 이렇게 쭉 까서 뭐 이렇게 쿠쿠다스처럼 이렇게 뭐 비닐로 다 담겨 있는데 다 이렇게 까서 다 악기에 네, 피스 껴서 악기에 이렇게 다 해서 한 번씩 다 불어봅니다. 그래서 어, 이 리드 케이스, 무슨 색소폰 리드 케이스가 따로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클라리넷 리드 케이스를 그냥 뭐 사용합니다. 어떤 걸 사용해도 뭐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이 리드 케이스의 용도는 뭐냐? 자, 여기 보시면 리드가 깨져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리드 뭐 케이스 안에다가 그냥 방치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리드가 깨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, 리드 케이스에 네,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면 어, 리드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습기나 이런 것들, 나무기 때문에, 갈대나무기 때문에 뭐 습도라든지 아니면 너무 건조하다 한다든지 그런 것들에 좀 굉장히 예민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조금은 방지해 줄 수 있고 아주 약한 리드를 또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리드 케이스를 사서 뭐 따로 보관하는 경우도 있지만, 사실 기본은 기존에 들어있는 리드가 껴져 있는 기존에 있는 거기다 넣어서 그냥 이렇게 방, 이렇게 해주셔도 되지만, 간혹 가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리드 케이스에 넣어서 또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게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샀을 경우에 다 불어보고 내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의 리드가 있다 있는 경우에만 여기다가 한 다섯 개 정도 골라놔서 뭐 또 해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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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해서 리드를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리드를 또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리고 리드 보시면 호수도 있고 뭐 삼 호, 삼 호 반, 이 호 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너무 두꺼운 리드를 산다든가 그렇게 하시면은, 어, 색소폰을 연주하는 데 있어서 연습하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들고 호흡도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호 반 정도로 시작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뭐 이 호 반에 뭐 리드를 시작해서 내가 조금 더 호흡이 괜찮아지면 삼 호, 그 다음에 뭐 삼 호 이상, 뭐 삼 호 반 정도까지는 되지만 또 삼 호 반 이상은 웬만하면 사용하지도 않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삼 호 반 정도, 이 호 반에서 삼 호 반 정도, 그 정도 두께를, 어, 두께로 해서 뭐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악기사에서 그 정도 두께 리드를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, 저같이 이렇게 리드 케이스를 써서 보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리드를 이제 리드랑 피스 이런 또 관리법도 있지만 사실, 어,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이 리드와 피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이 리가처, 네, 리드와 피스를 연결해주고 조여주는 이 리가처도 어떻게 보면 무시 못할 또 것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원래 기존에 있었던 그 이 피스를 살 때 있었던 반도린 뭐 이거를 사용을 하긴 했지만 뭐 비제라는 뭐 그런 뭐 리가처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. 뭐 끈으로 되어 있는 건 경우도 있고 가죽으로 돼서 조여주는 것들도 있는데, 음, 그거 사실 그거마다 아주 큰 차이는 없지만 미세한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보시면 이 리가처 같은 경우에도, 어, 이 밑에 있는 이 라-, 나무 있는 부분을 조여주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일자로 조여주는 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세로로 조여주는 게 있고 아니면은 네 군데로 뭐 점으로 조여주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, 어, 그 정도의 차이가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시간 걸리고, 그리고 굉장한 예민한 분들이고 어느 정도 좀 실력이 좀 쌓였을 때 그런 것들에 따라 또 연주에 그런 것들이 또 타-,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, 어, 처음에는 가장 기본적인 피스와 가장 기본적인 리드와 기본적인 리가처를 가지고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하시면서 내가 하고 싶은 색소폰의 색깔 그리고 음색들을 찾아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처음부터 막 리드 막 열 통씩 사놓고 피스도 막 다섯 개씩 사놓고 리가처도 막 종류별로 막 사놓고 어, 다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나한테 맞는 것도 하나씩 찾아가는 게 중요하고, 처음부터 너무 많이 이렇게 욕심을 내게 되면 어, 나중에 또 금방 질리게 되고 하나씩 맞춰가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려서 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러면 초보자들은 마우스피스랑 리드를 어떤 정도의 가격으로 사는 게 가장 좋을까요?
어, 피스는 이제 처음에 악기 사실 경우에 처음에 들어있는 피스가 있을 겁니다. 그거를 처음에 쓰시고, 어, 처음부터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이런 피스를 쓰시는 것보다는 처음에 들어있는 피스는 이제 아주 가장 기본적인 네, 피스이기 때문에 그거를 쓰시는 게 좋고요. 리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뭐 한, 음, 뭐 회사마다 가격이 틀리지만 뭐 반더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삼만 오천 원, 삼만 이천 원에서 뭐 삼만 칠천 원 정도까지 그 정도의 리드가 있는데, 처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는 리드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주는 피스와 악기 샀을 때 처음에 주는 피스와 처음에 받는 리드를 사용해서 손 연습을 하시고, 어느 정도 이 리드를 좀 더 충분히 썼을 경우에는 네, 또 다른 것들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네, 피스를 사기 전에, 리드를 사기 전에 내가 직접 불어보고, 불어볼 수 있으면 불어보고 그다음에 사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은 색소폰의 피스와 그리고 리드 뭐 관리법 그리고 구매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른 주제로 다른 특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대로 배우는 색소폰 강사 송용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